그 네 마리 중에 한 마리예요. 그럼 아주 여기 아주 붙박이로 앉아있네. 얘는 아까 사료 먹은 애들하고 달리 자기네 엄마를 닮았어요. 머리 쪽이 까매요. 근데 몸통 전체는 또 하얘요. 머리만 저래요. 마치 그 배트맨 마스크 쓴 것처럼. 아가야, 여기 봐야지. 마치 배트맨처럼 이렇게 얼굴만 까맣고 온몸이 하얘요. 이렇게도 태어날 수가 있네, 이놈이. 아직은 겁이 많을 때라 사람을 많이 겁내하고 사람들이 가까이 가면은 저 숲속으로 들어가요. 근데 지금 요때가 재롱이 참 많을 때요. 깡충깡충 뛰어다니기도 하고 이게 고양인지 토끼인지 구분이 안 갈 때예요. 네, 지금 두 마리가 나왔는데 두 마리가 더 있어요. 먹이를 좀 주어 보겠습니다. 배가 고팠는지 도망가지도 않고 잘 먹고 있어요. 제법 많이 컸네요. 처음 돌아다닐 때 한 달 정도 됐을 때는 어른 주먹보다 조금 더 컸는데 요 녀석들도 더 나오기 싶어 해요. 근데 사람을 아직들은 많이 경계를 해요. 일로와, 마마 먹어야지. 여기 있네. 마마 먹자. 야옹이 밥 먹자. 이 안에 두 마리가 더 들어있어요. 요 계단 밑에 저렇게 들락날락 하는데 얘는 좀 배짱이 있어서 저를 보고도 안 도망가네. 이제 곧 얘는 조금만 더 같이 밥 주고 먹이 주면서 사귀면 사귀어질 것 같아요. 저를 힐끔힐끔 몇 번 쳐다봤어요. 그 밥을 이렇게 내려줬는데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저렇게 잘 먹어요 지금. 밥 주는 모습도 봤고, 이게 사람이 길냥이하고 친해지려면 밥을 주는 모습을 보여줘야 돼요. 얘네들이 점점 그 횟수가 반복이 되면 이제 신뢰를 하고 가까이 옵니다. 나중에 이제 그렇게 친해지다 보면 이제 사람 말도 좀 알아들어요. 자기 부르면은 아, 나 부르는구나 하고 나타나기도 하고. 예, 얘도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눈치 보다가 와서 먹어요.
예, 요 녀석하고 저하고는 지금 요게 제 발이에요. 지금 한 1m, 한 20? 1m 남짓 되는데요. 예, 이럴 때 갑자기 고양이를 만진다든지 잡으려고 하면은 고양이들이 착각을 해요. 자기를 공격하는 줄 알아요. 그러면 친해질 수가 없어요. 인내를 가지고 계속 먹이를 주고 자기 곁에 완전히 와서 먹이를 먹을 때까지, 예, 그때 참아주고, 그게 한 보름 정도 걸립니다. 이제 보름에서 한 달 정도 걸리면은 이제 살짝 만지거나 가벼운 터치 같은 거, 스킨십을 조금 나눠도 그때는 별 거부 반응이 없어요. 근데 너무 덥석 만지면 자기를 공격하는 걸로 알아요. 이 두 녀석은 안정되게 이제 뭘 먹고 있어요. 이렇게 열심히. 나머지 두 마리가 더 있는데, 엄마도 아까 저쪽에서 배불리 먹었는데 엄마가 많이 먹어야 돼요. 그래 젖이 나와야 얘네들한테 아직 젖을 먹이는 것 같아요. 요쯤 되면 젖을 뗄 때도 된 것 같은데.